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요즘 정말 중국 게임기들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RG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요즘 인기가 많은 게임기 중 하나입니다. 자, 최근에 알리익스프레스가 세일을 시작해서 새로 나온 게임기들이 없나 살펴보던 도중 처음 보는 게임기를 발견했습니다. 디자인은 참 좋은 것 같은데 가격도 저렴하고, 다른 게임기들은 뭐 짝퉁이 딱 티가 날 정도로 이전에 있었던 뭐 게임보이라든가 피에스피 같은 게임기의 모양을 그대로 따라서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디자인도 나름 신경 써서 자기네들이 만든 것 같고, 그래서 화면은 이 점 팔 인치, 그리고 엔이에스, 에스엔이에스, 엠디, 지비에이, 마메 뭐 여러가지 게임들을 지원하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도 지원하고, 뭐 그래서 한번 어떨까 해서 보니까 이용 후기도 없고 판매자도 이 판매자 하나밖에 없어서 뭐 다른 데서 리뷰도 볼 수 없고 참 궁금하긴 한데 또 속을 것 같고, 그래도 뭐 가격이 워낙 저렴한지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것도 예전에 제가 샀던 중국산 게임기인데요. G 백이라는 GBA SP clone입니다. 뭐 물론 제가 이걸 사서 이전 영상에서처럼 개조를 진행을 해서 이렇게 원래 이 GBA SP housing을 가지고 GBA 에스피와 똑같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가 뭐였냐면 조작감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또 최근에 조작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버튼을 개조했습니다. 이러한 형식의 접점이 눌리는 형태는 조작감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래 GBA 에스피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이 버튼을 사용했는데, 이 기판은 짝퉁임에도 불구하고 이 버튼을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땜질을 해서 제가 버튼을 교체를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게임기가 거의 뭐 조작 자체가 어려운 게임기였었습니다. 자, 뭐 소리는 약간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손을 봐줘서 지비에이지만 지비에이 게임도 되고 아케이드 게임도 되는 뭐 조작감도 나쁘지 않은 그런 게임기로 이렇게 변신을 시켜줬는데요. 자, 중국산 게임기 중에도 이렇게 싸고 뭐 좋은 것들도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제가 이번에 구매한 게임기는 어떨지 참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허접한 포장으로 왔습니다. 자, 그런데 배송은 무려 육 일 만에 엄청 빨리 왔습니다. 자, 자, 내부도 이렇게 허접하고, 네, 케이블과 광고 페이지에서는 엄청 예쁜 모습의 게임기를 볼 수 있었는데, 자, 과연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뒷면은 뭐 이렇게 고무처럼, 플라스틱인데 고무처럼 매끈매끈한 재질이네요. 자, 앞면은 야, 역시 속았네요. 역시 이 상품 페이지와 전혀 다른 모습의 게임기가 왔습니다. 자, 재질도 정말 싸구려 티가 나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화면은 어떨지. 자, 화면 밝기도, 밝기도 어둡고, 이 유아이는 이전에 팝쓰리라는 피에스피 형태의 그 게임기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덟 개의 대표 게임을 위에다가 올려놓고 밑에는 이렇게 에뮬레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킹오파를 해볼까요? 프레임이 상당히 끊깁니다. 에뮬레이터들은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중국어로 게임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백하는 스위치는 홈키를 눌러야 무조건 백이 되고, 네, 여기도 이렇게 중국어로 다 게임이 들어가 있네요. 네, 엘씨디 뭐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케이블로 엔티에스씨나 팔 모니터에 연결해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이거는 뭐 스크린이 꺼지는 시간 뭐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뜯어봐야 되겠죠. 예, 내부도 상당히 조악합니다. 땜질도 되게 엉성하고, 자, 앞면을 볼까요? 네, 네, 이렇게 버튼들이 다 여기 고무 접점이 닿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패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아날로그 패드는 조작감은 그렇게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씨피유의 경우에도 이름이 안 써있네요. 무슨 씨피유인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G 백의 경우에는 씨피유가 한 이 정도만 했는데 크기도 많이 작고, 그래서 G 백보다 더 낮은 성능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뭐 어떻게 여기서는 개조를 한다거나 그럴 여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닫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했는데 보니까 또 이렇게 하단 부분이 깨져 있네요. 네. 이 색깔도 제품의 광고에 나온 색깔하고 좀 차이가 있고, 한 가지 되게 신기한 것이 이 볼륨이 아날로그 볼륨인데 조절을 하면은 조절하면 위에 디지털로 숫자가 변합니다. 요거 하나는 신기한 것 같습니다. 다른 저가형 게임기에 비해서 프레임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액정 화질도 그렇게 선명하지 않고, 네, 다른 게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농협 아저씨를 골라야겠죠. 아날로그 조작감이 괜찮다고 했는데, 자, 어떨지 기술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침 육 버튼이라서 버튼 배열만 똑같다면은 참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역시 배열은 다르고 프레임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네, 버튼 배열을 바꾸는 그런 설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조작감은 아날로그 스틱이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술도 잘 나가고. 자, 그럼 다른 에뮬레이터들은 어떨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에스디 카드를 한번 열어봤는데 이 마메의 경우에는 폴더 안에 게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폴더의 제목만 바꿔주면은 괜찮을 것 같고, 게임은 아케이드 게임이 팔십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씨피에스 원용 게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오지오 게임과 프레임만 좋다면은 참 좋았을 텐데 성능이 떨어져서 참 아쉽습니다. 자, 다른 에뮬레이터들도 폴더 안에 게임 롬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한글 롬을 한번 넣어봤는데, 자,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게임을 넣어서, 아케이드는 물론 아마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외에는 실행이 안 될 겁니다. 다른 에뮬레이터들의 게임들은 원하는 게임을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비에이도 프레임이 끊기네요. 네, 스플래터 하우스 투였네요. 네, 메가드라이브 경우에도 프레임이 끊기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느리네요. 뭐 에스에프씨는 메가드라이브가 느린 거 보니까 당연히 안 될 것 같고, 자, 엔이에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뭐가 뭔지 몰라서, 이전에 나왔던 중국 게임기들을 보면은 엠디나 지비에이가 잘 돌아가도 간혹 엔이에스가 안 돌아가는 게임기들이 있었는데, 네, 한번 해볼까요? 아, 패미컴 엔이에스는 그래도 조금 낫네요. 다른 액션 게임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뭐가 핵, 이 핵을 한번 해볼까요? 아, tearing은 좀 있습니다. 아, 도끼를 먹어야죠. 맨 처음에는 안 나가죠. 네. 자, 프레임 때문에 액션 게임 하기가 조금 애매한데, 알피지는 과연 어떨지. 네, 소리도 약간 깨져서, 네, 신경이 쓰일 것 같습니다. 화질은 아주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알피지도 해봤습니다. 싼 가격에 샀다가 완전히 속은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은 나름 뭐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성능이 워낙 떨어져서 뭐 엔이에스 외에는 대부분의 게임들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뭐 엔이에스 머신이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오락실 게임도 많이 들어가 있고, 네, 뭐 디자인과 몇 가지 에뮬레이터, 뭐 아케이드 게임 몇 가지 되는 것만 가지고 사기에는 요즘 들어서 뭐 이십 달러 후반대에도 충분히 좋은 게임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엔 이건 정말 안 팔릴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거 정말 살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기를 모아보고 싶다 이런 분 아니면은 뭐 정말 아무도 안 살 것 같은 그런 게임기였습니다. 자, 뭐 이 게임기 저도 안 가질 것 같은데 정말 모든 게임기를 다 모아보고 싶다 이런 분 있으시면은 댓글 가장 처음에 남겨주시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돈을 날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알찬 정보와 함께, 이번 시간에는 디아이와이는 쉬웠지만 다음번엔 또 신박한 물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드리는 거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일 번으로 다시는 분께 드리겠습니다.